주세법. 가양주는 집에서 직접 만든 술을 의미하며 오랜 세월 동안 지역과 가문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빚어졌습니다. 조선 후기에는 천오백 종 이상의 가양주가 존재했을 정도로 가정마다 전통적인 술 제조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제강점기에 들어서면서 가양주는 큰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조선의 방대한 술 시장에 주목했고 술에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 점을 활용해 조선의 술 시장을 장악하려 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구 년에 주세법을 공포하고 천구백십육 년에는 주세령을 제정하여 조선 전통술 제조 방식을 대대적으로 규제하기 시작했는데요. 주세령에 따라 가양주의 종류를 탁주, 약주, 소주로 크게 축소하고 면허제를 시행하여 가양주가 점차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일본은 소규모 주조장을 통합하고 세금을 대폭 인상했을 뿐 아니라 신규 면허 발급을 제한했습니다. 이에 따라 천구백삼십사 년에는 자가소비용 술의 생산이 끊기게 되었습니다. 조선 총독부는 주세를 효과적으로 걷기 위해 양조장마다 막걸리나 청주를 담아두던 술독 겉면에 제조일과 제조량을 표기하도록 했고, 가정에서 술을 빚는 행위는 밀주로 간주하여 단속을 강화했습니다. 광복 후 천구백구십오 년 주세법 개정으로 자가소비용 술 제조에 대한 단속이 사라졌지만 일제강점기의 주세법과 그로 인한 가양주 문화의 쇠퇴는 한국 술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